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In My Bag입니다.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많은 다른 분들께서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를 보여주시더라고요. 남들 하는 건 좀 다 하고 싶어서 <laughs> 저도 오늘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보실까요? 짜잔! 오늘 제가 준비한 가방은 크게 두 가지를 준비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에는 올렸는데 오픈은 사실 처음 합니다. 그래서 이 가방과 이제 업무 볼 때 하는 가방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이천이십 년 사월 말에 샀어요. 항상 저희가 오월 달이 되면은 이제 심기일전에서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갑자기 받아요. 그때 항상 사월이 고비예요. 사월에 가방을 안 사야 되는데 사월에 가방을 먼저 사서 아, 다음 달에 내와 그 다음 달에 내가 힘을 합치면 이 가방 값을 갚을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짜잔! 반응이 없으니까 너무 지금 저희 직원분들도 좀 같이 보고 있는데 짜잔! <laughs> D자 보이시죠? 디올이고 이 가방 이름이 뭐였더라? 송아지 가죽에 매트하거든요. 근데 지금 좀 사용감이 지금 상당하죠. 제가 되게 모든 물건을 좀 험하게 쓰는 <laughs> 편이에요. 안에를 열어보면 안에는 진짜 별거 없어요. 원래는 제가 이 가방으로 인마이백해서 뭐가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기는 휴대폰하고 팩트 넣고 립스틱 넣고 이러면 끝이거든요. <laughs> 뭐 지퍼 하나 있고요. 정말 실용성은 <laughs> 제로라고 보시면 그러니까 그 때 타고 이런 거에는 너무 약해요. 그리고 요 뒤에 하나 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게 있고, 원래는 저는 이렇게 정장 느낌을 생각했어요. 끈이 어마무시하게 비싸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끈은 짭이 없으니 끈은 진퉁을 사도 된다. 가방은 짭을 가서 사라. 내가 A급 사이트를 알아냈다. 나는 무조건 이걸 사겠다. 열심히 돈을 벌겠다. 그래서 원래 저는 이런 끈 하는 거 되게 유치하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방 자체가 엄청 영해졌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너무 좋았죠. 지금도 어, 카드값을 갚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가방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페레가모 제품이고 딱 봐도 물건 많이 들어가게 생겼죠. 보통 저는 이제 에이포 용지랑 노트북을 넣고 다니는데 노트북까지는 사실 조금 들어가면 문이 안 닫혀요. 딸린 파우치가 있는데 그 안에 차키가 두 개가 들어있었거든요. 제가 술 먹고 잃어버렸는데 <laughs> 하나씩 꺼내볼게요. 요거랑 다른 분들은 막 가방에서 막 인생템이 나오던데 저는 그렇게는 없어서 일단, 일단 있는 거 좀 꺼내볼게요. 보시면은 가방은 이 모든 게 다 들어갈 만큼 엄청 넓고요. 이 앞에는 또 지퍼가 있어요.
발레복이 있는데요. <laughs> 이거 진짜 발레 치마거든요. 발레를 끊고 한 번에 갔거든요. 아, 그리고 이건 제가 되게 도, 좋아하는 다이어리고 벌써 한 사 년째? 오 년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어차피 지금 단종이라서 여기 보시면 여, 다섯 시부터 네 시까지 이십사 시간을 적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 엄청 많이 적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제가 지금 투잡이라서 메트라이프에 소속된 그 부지점장이에요. 에프엠이라서 이제 거기 봉은사로 사무실 출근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출입증. 지갑은 근데 진짜 너무 더럽다. <laughs> 그죠? 저는 물건을 아껴 쓰지 않아요. 잊어버리면 아주 고가가 아니면 죽도록 다시 사요. 얘가 나를 떠나지 못할 때까지. 아, 좋은 점은 카드가 진짜 짱짱하게 들어가요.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주차권 이렇게 많이 넣어도 다 다쳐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이제 계산기입니다. 이 계산기는 계산이 안 돼요.
Calculator.
몇 년에 샀는지가. 이 계산기랑 함께한 지가 십 년은 넘어요, 확실히. 원래는 제가 이게 여기가 지금 잘 안 보이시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분리가 돼요. 엄마! <laughs> 원래 이런 상태였어요. 보통 이제 세무사 회계사들은 여기 열네 자리를 사용해요. 큰 회사에 대한 걸 할 때 이 계산기를 못 쓰거든요. 요새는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요 밑에 이렇게 받침도 있죠. 여러 번 이걸로 갈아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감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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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진짜 촉감이 있어요. 이게. 이게 이 느낌이 안 나요. 얘는 이게 짜다닥 나잖아. 얘는 이 이렇게 부들부들한 요 느낌 있거든요. 이게 십삼 년 동안 써오던 요 손맛이 안 나요. 바닷가에 들고 갔어요. 파도가 와서 탁 덮은 거예요, 얘를. 근데도 살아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laughs> 신비함이 깃들어서 죽지 않는다. 이거는 제가 최근에 이제 요새 마스크 때문에 그런 자신의 입냄새를 커버하는 걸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브리스 케어인데요. <laughs> 두 알 정도 먹고 제가 이걸 삼키면 트름이 조금 향긋해요. 두 번째 가장 큰 파우치 메인을 소개할게요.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제품이에요. 요거랑 두 개 세트죠. 그 선물 받은 분한테 제가 말씀드리는데 요거랑 색깔이 동일한 서류 가방 저도 갖고 싶어요. 아? 이게 토고 가죽이라서 약간 그 에르메스 그런 가죽으로 하는 거라 느낌이 좀 고급져서 좋아하는데 단점은 조금 무거운 부분은 있어요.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근데 보통 이제 막, 아, 저의 이템은요? 막 이런 걸 소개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템이 없어요. 진짜 화장도 잘 안 하고. 지금 제가 아, 이 뿔메는 사실 저기 <laughs> 청담동의 오보테라는 미용실에 김민정 선생님한테 받는 거예요. 빨리빨리 꺼낼게요. 이거 빨리 감기 해주실 거죠? 차키. 차키고 차를 바꾸면서 이걸 너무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이제 여기도 깨먹었죠. 어떤 두 분의 세무사님께서 이걸 선물해 주셨어요. 약을 두 개 소개할게요. 늦으면 여섯 시, 이르면 다섯 시 반에 일어나니까 오후 한 두세 시 되면 이제 전원이 나가려고 해요. 그때 먹는 건데 이게 완전 반짝해요. 그 다음에 저의 인생템은 바로 이겁니다. 저희 오늘 회식 있는데 조금 안 취하는 약 없나요? 이랬을 때 이걸 딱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 개를 먹어봤어요, 제가. 근데 이게 진짜 짱이에요.
근데 다만 이걸 먹게 되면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이 약발 때문에 더 먹게 되는 거죠. <laughs> 눈화장은 저는 주로 이 맥 제품을 거의 다 써요. 얘네가 뭐 발색이 탁월하니까 뷰러가 있는데요. 로라 메르시에라고 요게 진짜 좋아요. 진짜 잘 올라가요. 좀 특이하게 생기긴 했는데 요것도 눈썹에 잘 맞춰갖고 열심히 쓰다 보면 잘 올라간다. 립 제품은 바르지도 않으면서 또 많이 갖고 다녀요. 이거는 메이크힐 제품인데 히아루 볼루밍 오일 틴트 울트라. 이 제품도 제가 색깔 발라봤는데 발색 너무 좋고 좋았어요. 그리고 사실은 그냥 생 입술로 다녀요. 잘 다시 칠하지 않아요. 그런 이제 저를 보면서 직원분들이 아파 보인다. 그래서 추천해 준 게 이 제품인데요. 토니모리의 퍼펙트 립이에요. 근데 이거 퍼펙트한데 이걸 발색을 한번 하면 되게 좋은 게 계속 계속 남아있어요. 밥 먹고 이래도 약간 착색되는 거 아닌가 걱정은 되는데 뭐 다음날 아침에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다음 칫솔. 칫솔은 필수예요. 그래도 칫솔은 뚜껑은 항상 갖고 다녀요. 치약은 안 갖고 다녀요. 왜? 치약은 빌리면 되니까. 어, 코스노리 거고 이것도 올리브영에 가면 팔아요. 화이트닝 드레스 크림인데 이게 처음에 저 그 메이크업 해주시는 선생님이 목에 이걸 많이 발라주니까 목주름도 조금 사라져 보이고, 보통 선크림만 바르고 나온 날 생얼에 이것만 바르고 눈썹 그리거든요. 근데 그때도 그냥 이거 하나 정도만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저 입술이 되게 건조한 편이라서 어, 항상 이건 갖고 다니거든요. 히말라야 립밤인데 이거는 인도 제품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머리를 짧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많은 기계, 그, 그걸 뭐라고 하죠? 많은 기계를? 이동하는 곳이 이렇게 세 개의 장소가 있어요. 고데기를 그런 경우에 세 군데 그냥 다 놔둬요. 그래서 이 집게핀도 하나씩 다 있어요. 중요한 계약이나 고객분을 만날 때는 이 펜을 같이 갖고 다니는데 얘는 좀 있어 보이죠? 뭔가 필기를 하기에 많이 좋진 않아요. 근데 제가 진짜 이렇게 간지나게 막 결제하고 사인하고 이럴 일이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이 가방의 무게는 얼마나 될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걸 다 넣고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가방 무게를 올려보겠습니다. 어우, 삼 킬로그램 나온 거 보이시나요? 진짜 무겁게 무겁네요, 가방이. 근데 이런 거 들지 마세요. 허리 나가요. 저는 주로 사실은 거의 차에 넣어갖고 다니니까 가방을 삼 킬로그램까지는 들고 다니지 않고 차에 많이 넣습니다. 네, 오늘은 인마이백이라는 주제로 제 가방 속을 한번 살펴봤고요. 앞으로도 뭐 이런 약간 브이로그 형식의 여러 가지 소재를 좀 다뤄봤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세금이 붙지 않습니다. 안녕!